귀나키나 명운님 볼 때마다 실력에 비해 외모로 주목
받는 미남 게이머 이미지라 아쉬웠는데 ladder 등으로 실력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게 맞긴 하지. 아, 나 진짜 딱 그런 느낌이 있죠. 잘생겨가지고 연기력을 사람들이 많이 안 보는 그런 배우. 와, 엄마. 피존2. 그 빌드 하겠습니다. 무적 빌드. <coughs> 국가스 10풀이랑 비교하면요? 국가스 10풀은 두 개가 장단점이 있긴 한데, 국가스 10풀은 좀 중간중간에 저글링 찍냐 드론 찍냐 그거 선택해야 되는 게 좀 많이 힘들어요. 보고 찍기가 힘들어가지고 2인용 맵에서는 국가스 10풀이 좋은데 4인용은 국가스 9풀이 좋은 느낌. 그러니까 4인용은 지금 상대가 몇인지도 모르고 상대가 저글링을 많이 찍는지 드론을 찍는지 몰라요. 빌드도 모르고. 상대가 12합이면 이게 국가스 10풀일 때 드론이어야 돼요. 선 드론 뽑고 투에 짓고 저글링 찍고 이런 식인데 2인용은 그걸 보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4인용은 지금 못 봐. 그래서 저글링을 먼저 찍고 드론 찍고 하는데 그것도 12풀 뽕링한테도 위험하고 되게 불안해요. 빌드 자체가. 구드론인데? 와, 이거 구드론인데. 야, 말도 안 되게 잘 싸웠다. 대각이었네. 대각 구발이었네. 대각 구발. 야야, 아씨, 나 뺀 건데, 뒤로 뺀 건데. 아씨. 아까운디, 저글링 하나도. 그래도 유리하니까. 그러려니 합시다. 투햇을 지을까? 애매한데, 이것도. 아, 이걸로 앞마당 볼걸. 어? 저글링을 찍네요. 이래서 투햇 찍는 게 좀 애매했어.
퀴나퀴나 명운님 볼 때마다 실력에 비해 외모로 주목받는 미남 게이머 이미지라 아쉬웠는데 ladder 등으로 실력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게 맞긴 하지. 아, 나 진짜 딱 그런 느낌이 있죠. 잘생겨가지고 연기력을 사람들이 많이 안 보는 그런 배우. 어? 그런 배우 느낌이야. 나도 너무 얼굴을 봐가지고 실력이 가려져 있어. 그게 좀 안타깝네요.
아우야.
퀸 박정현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프로게이머 중 얼굴 넘버원이죠.
아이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전성기 이제동 선수 저저전 80% 승률이 나왔던 건 어떤 부분이 뛰어나서 가능했던 건가요?
10개 고맙습니다. 방금 저글링 뚫을 때 있잖아요. 현역 그 전성기 이제동이었으면 뚫렸어요. 뚫리고 드론 다 털렸어요. 그 말이 무슨 뜻이냐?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그런 컨트롤, 그런 또 과감함, 그런 것들. 기세가 진짜 말도 안 됐어요. 그때 이제동은. 아니, 오는 걸 알아. 상대가 마지막 러시야. 뻔해. 뻔한데도 그게 되게 강력하다는 거. 예, 그 당시에는 진짜 대단했습니다. <clears throat> 7뮤탈에다가 스콜지를 섞어가지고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가는 건 좀 애매한데 제 컨트롤을 믿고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서 드론 한 두 마리만, 세 마리. 아, 위험하다. 나이스. 이제 상대는 아까 드론 미네랄이 두 마리 남았어요. 상대가 올 수밖에 없어. 아까 방금 말했던 게 이런 거예요. 상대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동은 이런 상황에서도 되게 무서워요. 컨트롤이 너무 좋으니까. 오는 거 뻔하거든요.
로야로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도 김명운 다음 외모로 인정하는 프로게이머는?
뭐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민찬기님? 저보다는 좀 한참 아래긴 한데 그래도 뭐 연예인까지 하실 정도니까. <clears throat> 팔뮤네요.
명운님과 외모로 비빌 수 있는 게이머는 김민철 분이라고 생각해요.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세요. 왜 이렇게 쫄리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위험할 뻔했다, 씨. 와, 스콜지가 너무 많이 박혀가지고, 와, 위험했다. 어우, 씨. 휴, 다행이네.